첨가물 제로. 프로처럼 먹고 관리하자. 로드닥.
제주도가 엄청 많아요. 제주도 또 올라왔어.
그러게요. 네.
얘네 비행기 표값도 많이 들겠어.
제주도에서
어우.
야, 제주도! 야, 제주도 봐, 제주도! 야, 제주도!
<laughs>
야, 제주도!
제주도 파워다.
<laughs>
오야, 야. 그냥 들이미네, 그냥 들이밀어.
마법마.
깡이 있습니다. 깡이 진짜. 왼손잡이 자세로 바꿔가지고 밀고 들어가는 게 특기네요, 특기. 문수빈 선수. 투지가 좋네.
진짜
아, 제주도가 투지가 좋아. 쟤 또 제주도 막 들어가, 제주도 들어간다.
어우. 어휴. 어휴. 김문경 선수가 조금 힘이 빠진 것 같은데요.
하도 너무 달려들어서
좀 힘이 빠졌네, 진짜.
몸 올리기가 진짜 힘들 것 같은데 힘 빠져서.
왜 내가 힘 빠진다. <laughs>
그러니까 보는 사람이 힘 빠지네 진짜. 아이고 힘들어.
누가 이길까?